초중고 자녀들이 꼭 봐야 할 과학 영화 추천 best3. 고등학생이 되면 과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과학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기 위해 오늘날 우리 아이들에게 과학 공부는 필수적인 과목입니다. 어려운 과학 공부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 배경 지식을 쌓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화면을 두 번 두드리세요. 우리 자녀들이 꼭 봐야 할 과학 영화 3편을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인터스텔라. 일반 상대성 이론을 기반으로 시간과 공간의 왜곡, 블랙홀 등을 다루는 SF 영화로 깊이 있는 천체물리학을 포함합니다. 둘째, 마션. 화성 탐사 중 조난된 우주 비행사의 생존기를 그린 영화로 식물학, 천문학 등 다양한 과학 지식이 활용됩니다. 특히 화성에서 탈출하는 장면은 필수로 시청해야 합니다. 셋째, 그래비티. 우주 공간에서 벌어지는 사고와 그로 인한 중력의 영향을 사실적으로 예리하게 묘사한 영화입니다. 작용 반작용 법칙 등 물리학의 기본 개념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합니다.